자, 일단 한번 상황 얘기해 주시죠.
네, 아, 뭐, 주 초반부터 약간 또 무거운 이야기로 어, 저희가 출발을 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는데요. 시장은 뭐 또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하니까 아, 또 왜 내릴 때는 왜 내리는지를 이유를 알면 또 저희가 또 바닥을 잡기 쉬우니까 아, 그 부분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일단은 지난주 목요일 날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의 좀 강경 발언 여파가 이제 금요일에도 좀 이어졌다라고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옐런 같은 경우가 옐런 이제 재무장관이시죠. 이제 예전에 이제 그 또 연준 의장까지 하신 분은 근데 미국 경기 침체 가능성은 아주 일축해버리는 그러한 또 발언을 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인플레가 이제 고점을 통과하는 여지도 있다라는 언급을 하셨는데 글쎄요, 어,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겠죠. 어쨌든 이렇게 돼버리면 좀 안 좋은 부분이 뭐냐면 미국은 경기 침체 가능성이 없다라고 해버렸잖아요. 그러면 시장이 조금 불안하게 되면 결국은 이머징 마켓이라든지 여러 나라 국가에서 돈이 빠져가지고 미국을 향해서 자꾸 가게 되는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자, risk off가 강화됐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어쨌든 뭐 위험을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타났고 전반적으로 미국의 삼 대 지수가 이 점 팔 퍼센트 전후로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 조금 이따가 차트도 다 제가 체크해 보겠지만 달러 강세에다가 어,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나타나는 에, 그러한 모습이 에, 지난주 금요일 날 어, 특징적인 흐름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보이, 보고 계시는 이 표들은 음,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체크해 놓은 쪽만 일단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씨디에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 씨디에스가 Credit Default Swap이라는 그 용어의 줄입니다. 신용부도 스왑. 즉, 이 credit default swap이라는 것이 올라갈 때 이 숫자가 항상 우리 많이 있었던 이야기는 우리 아이엠에프 때 한국의 씨디에스가 어떻게 됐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천팔 년도 미국의 금융위기발 서브프라임 위기가 있을 때 그때 또 씨디에스 뭐 이런 이야기도 많았고 또 유럽의 재정위기 뭐 이럴 때 많았는데요. 어쨌든 이 씨디에스라는 게 올라가는 것은 그나마 그, 그 국가의 뭔가 좀 부도 리스크, 신용위험이 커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기 지표가 올라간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어, 목요일 날 삼십사였는데 숫자만 보시면 돼요.
음.
그죠? 단위는 무시하시고 금요일 날 삼십육으로 좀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머징의 또 대표 국가인 중국도 칠십일에서 칠십삼으로 또 소폭 올라갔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신흥국들을 모아놓은 또 지표가 하나 있는데요. 이엠비아이라는 겁니다. 이게 Emerging Market Bond Index라는 거거든요. 이것도 이제 올라가면 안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그래서 삼백팔십팔에서 삼백구십육으로 이머징 마켓의 전반적으로 신용위험이 좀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공포지수인 빅스도 이십사 퍼센트가 이렇게 급등하는, 예, 그런 모습이 전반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지난주 금요일 날 이 시간에, 어, 우리 팔일오 가족 여러분들한테 좀 시장의 위험이 전반적으로 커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금요일 매크로 지표는 전반적으로, 예, 그렇게 움직임이 나타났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금요일 날 중국의 위안화가 조금 위험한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어, 추가적으로 더 큰 폭으로 올라가서 이, 이게 한 나라의 이 통화의 그래프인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이 수직으로 거의, 네, 어, 급격하게 이게 올라가서 달러당 위안화가 엄청나게 가치가 지금 하락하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급격하게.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원화는 이 중국 위안화에 동조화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 날 우리나라 원화도 약세. 그래서 오늘도 조금, 어, 장 출발할 때 흐름은, 어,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것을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뭐 환율이 떨어지면 뭐 외국인들이 매도의 이유가 또 되잖아요.
네네네네.
예.
그러니까 가치가, 그 나라 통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외국인들이, 예, 자꾸 주, 그 나라의 자산들을 팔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고, 최근에 뭐 신흥국들, 이머징 쪽 전반적으로, 어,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연준은 이 치솟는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서 빨리 금리를 인상해야 된다라는 게 사실 이례적입니다. 이, 어, 중앙은행 총재가 금리를 몇 비피를 이렇게 뭐 인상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그 회의가 있기 전에 뭐 발언을 하시는 건 좀 이례적인데, 어쨌든 그 발언의 영향으로 금리는 계속 시장 금리는 올라가는 그림이고, 어, 근데 금요일은 좀 특이했습니다. 어, 사실 그, 그러한 뭐 시장은, 주식 시장은 삼 퍼센트 가깝게 많이 빠졌는데 채권 시장은 사실 그렇게 크게 움직임이 없었거든요. 오히려 금리가 소폭 하락을 했고, 네, 그래서 이 년물은 뭐 살짝 움직이긴 했는데 어쨌든 그 우려감이 주식 시장이 좀 약간 좀 반응이, 예, 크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그 경제 위기에 대한 가장 큰 지표는 금리, 그러니까 저 채권 시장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채권 시장은 그러니까 비교적 안정적이다. 단지 주식 시장의 변동성이 커졌다.
네네네.
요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렇죠?
그쵸. 네네네. 그래서 어쨌든 채권 시장이 또 안정적이었던 그림 중에 하나는, 아, 이거 불안하니까 제일 안전한 이제 미 국채 사자라는 움직임 때문에 그럴 수도 있거든요.
음,
미국 국채를 수요가 늘어나면 당연히 가격은 올라가고 금리는 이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아마 맞물리면서 지난주 금요일은 그런 반응이 좀 있었지 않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어, 이제 그 금리 쪽을 봤으니까 이제 원유, 뭐 원자재 쪽을 한번 봐야 되는데, 미국 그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원유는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어, 박스권에서 수렴형으로 계속 갇히는 모습으로 큰 방향성이 없는, 에, 그런 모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우리가 방송을 끝나고 제가 팔 일오 그 금요일날 방송 끝나고 달러화가 이렇게 위로 튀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지금 백일 위로 올라갔거든요.
음.
그때 우리가 방송을 할 때 백 점 얼마였다면 지금은 백일 점 얼마, 아, 그러니까 위로 더 올라가는 달러 강세이기 때문에 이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다. 이게 주식시장이면 좋겠는데 달러이기 때문에 에, 느낌이 별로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지난주 내내 시장, 주식시장은 좀 변동성이 있었는데, 그런 어, 하이 일드 스프레드는 그래도 안정적이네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 이제는 금요일에는 미국의 이 하이 일드 스프레드까지 위로 고개를 드는 에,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네, 기분 나쁘죠.
기분 나쁜 징조네요.
네, 기분 나쁘기 때문에 일단은 금요일 날 말씀드렸던, 그리고 최근에 말씀드렸던 약간의 그런 뭐 보수적 전략은 당분간은 어, 유지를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이번 주, 주 초반에도 어, 그 부분은 염두에 두고 좀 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 우리가 이제 현금 보유하고 있는 거 쉽게 쓰지 말자.
네네. 쓰지 말자라는 거죠.
어, 지금 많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오늘 아침에 갭하락 한다 해도 아, 싸다 생각하고 미리 들어가지 말자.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뭐, 어, 갭하락 출발해서, 어, 그러면 이제 시가 쭉 보다 올려가지고요. 이게 확실하게 내가 시가 대비해서 종가가 올라갈 종목이 확실하다면 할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시장이 오늘 전체 시장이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잖아요. 물론 장중에 또 어떤 변화를 봐야 되겠죠. 뉴스라든지. 어쨌든 미국 시장과 해외 증시만 놓고 봤을 때는 장중에 계속 에너지가 하방일 가능성이 높은데, 시가보다 종가가 올라갈 종목의 확률보다는 시가보다 종가가 더 내려올 종목들이 더 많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선택할 어, 뭐 내가 자신이 없다라면, 어, 현금을 만들어 두신 분들이 만약에 지난주 후반에 있으시다면 그걸 아껴두자라는 말씀을, 어, 지금까지는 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지금 아, 요런 장을 이용해서 돈을 벌자. 이미 주식 비중이 많은 분들이라면은 그거보다는 어떻게 리스크 관리를 할 것인가.
음. 네.
예, 요거에 더 방점을 찍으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조금 이따가 이제 자료를 만들어 왔으니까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요.
네.
자, 이게 어, 제 속옷, <laughs> 제 속옷 색깔을 자꾸 <laughs> 아니, 그냥, 그냥 확 와닿으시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자꾸 이제, 아, 이게 지금, 어, 초록색은 거의 보이지 않고요.
<laughs> 속옷 색깔 빨간색.
미국 시장이 오른 종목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하나, 눈에 조금 보이는 종목 중에 하나가 industrial 산업재 쪽에 엘엠티라는 종목인데, 이게 ticker가 록히드 마틴입니다.
음.
이게 방산주거든요.
아,
예, 방산주 하나 정도 제 눈에 그냥 하나 띄는 종목 있고, 나머지 대부분, 대부분의 이 종목들이 파, 빨갛게, 어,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했던 그룹 사운드의 피바다, 네, 피바다와 같은 이 지금 빨간색 그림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바다.
그나마 위안이라면 테슬라가, 오른쪽 상단부에 있는 테슬라가 보합권 정도에서, 최근에 테슬라 움직임 괜찮았는데 그래도 많이 주가 반납안하고 보합권 정도에서 끝낸 이 흐름이 그나마 위안거리 정도로 오늘 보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씨엔엔 쪽에 들어가면 요 자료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뭐냐면 우리가 이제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이 투자자들의 심리를 가지고 시장의 이제 흐름을 판단하는 거예요.
음.
저도 이제 한 번씩 뭔가 병, 큰 변곡점이 있을 때 이걸 가지고 이제 아, 설명을 드리는데, 예, 우리가 또 영어 공부를 한번 해볼까요? 피어는 이제 두려움, <laughs> 공포, 네, 두려움, 공포입니다.
공포,
그리드는 뭐 낙관이라고도 하고 뭐 탐욕. 네, 그렇죠.
탐욕, 공, 보통 공포 탐욕 지수라고 하죠.
네, 공포 탐욕 지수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어, 왼쪽으로 가면 뭐 공포겠죠. 피어가 더 강해지니까, 그죠? 익스트림 피어, 극단적인 공포 쪽으로 가는 거고, 오른쪽으로 많이 가면 이거는 뭐 너무 탐욕이 많은, 시장이 너무 좋을 거다라는 쪽이 강한 거죠. 근데 지난주 이 숫자가 얼마였냐 하면 어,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뉴트럴 한 중간 정도였습니다. 한 사십오 정도였거든요. 중간 정도였었는데 지금 어디로 살짝 지난주 후반에 기울었냐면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피어 쪽으로 시장이 약간 지금 공포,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하는 그런 구간으로 지금 갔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한 번씩 이렇게 계좌가 jump up을 할 때는 보통은 여기에 있을 때 시장이 한 번씩 이렇게 갈 때가 여기 빠졌다가 한 번씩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 그때 내 계좌가 한 번씩, 물론 그때 내가 안 깨지고 내 자산을 잘 지켰을 때 예, 그, 이, 이 되겠죠, 그죠?
음. 그렇죠.
근데 이렇게 공포기간으로 갈 때 같이 깨지거나 이러면 이제 쉽지 않은데 잘 지켰다가 여기에서 잘 사서 시장이 이렇게 넘어갈 때 한 번씩 jump up을 하게 되니까 지금 당장 우리가 시장이 안 좋다라고 우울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만 또 반대로 바꿔보면 우리 계좌를 한번 jump up을 시킬 수 있는 기회도 될 수 있으니까 너무 우울하게만 또 보지 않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게 피어에서 머무를지 아니면 뭐 극단적인 어, 공포 쪽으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계속 이 부분은 한번 쭉 체크를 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시장의 투자 심리는 지금 약간 공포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음.
근데 공포가 이렇게 강할 때는 시장이 거의 꼭지인 경우는 잘 없거든요. 예, 오히려 시장이 탐욕스러울 때 공포가, 예.
음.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는 시장이 무너지는 상황은 보통 저쪽에서 일어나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네, 다들 주식해야 되고, 야, 뭐 돈 다 끌어와가지고 주식 투자하고 이럴 때가 오히려 조심해야 될 때지, 어, 공포 쪽으로 있을 때는 뭐 시장이 장기적으로 꼭지는 아니니까 이 부분 정도까지는 한번 참고하시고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요 이제 우울한 차트를 또 하나 보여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근데 이걸 가지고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하는데 말씀을 드려도 이걸 가지고 참고를 하시는 분이 있을 거고요. 이걸 가지고 아, 나스닥 그래 안 좋구나 그냥 무시하시는, 또 그냥 이렇게 잊어버리시는 분들 계실 텐데, 어, 뭐 한번 참고는 그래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계속 시, 보수적인 전략을 시장 전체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거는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여전히 갭이 안 닫혔다라는 거, 음. 두 번째 갭도 안 닫혔다라는 거, 요게 이제 제가 싸늘하다는 말씀드렸고, 지난주 금요일 날 우리가 공부했던 건 뭐죠? 이 육 일 동안에 횡보하는 구간을 한 방에 이렇게 커버를 해버렸기, 해버렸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높은데 굳이 금요일 날 주식을 살 이유가 없다. 예, 그 이야기였습니다. 그죠?
그렇죠.
예, 근데 아, 안타깝지만 물론 어, 다시 이게 커버에서 양봉으로 크게 올라와 줬으면 좋았겠지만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아쉽게도 좀 적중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밑으로 더 하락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굳이 현금을 우리가 또 어, 소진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게 언제 저점을 찍고 올라오는지 그 다음에 뭔가 시그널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 부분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어, 현금 비중은 조금 일, 어, 유지하시면서 지금은 좀 기다리자, 아, 관망을 좀 하자라는 말씀을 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 좋은 패턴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가 하락이 더 보이는 지금 그림이죠.
그렇죠. 지금 이, 요 그냥 제가 매일매일 보여드리는 일봉 차트 하나만 딱 놓고 봤을 때 그냥 에너지는 하방 쪽의 에너지를 명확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어, 상황이고, 지난주 금요일 날 이미 어, 몸통으로 횡보 구간을 감싸는 내려오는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어, 그런 뭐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아마도 그런 그림인데 한번 일단 한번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마 저런 지표에 가장 민감하게 대응하는 게 결국 외국인들 아닐까, 투자자들.
네네네.
예, 일단 매매 동향 한번 볼까요?
네.
한국에.
자, 그래서 오늘이 월요일이라서 제가 이제 월요일 삼월 달부터 해서 이제 월요일만 제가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게 삼월 칠일, 그 다음에 삼월 십사일, 여기 다 각 일주일 단위잖아요. 그죠? 그래서 매주 월요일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마다 시장이 어땠는지를 한번 어, 가지고 와봤는데, 노란색 그래프는 외국인들의 매매 동향입니다. 아, 월요일마다 거의 다 매도였고, 사월 사일 하루 정도가 이백삼십억 정도 매수를 했지, 나머지는 다 외국인들이 매도였고요.
그렇죠.
지수도 마찬가지로 그 사월 사일을 제외하면 대부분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러면 오늘이 월요일 치고는 상당히 좀 어, 지난주 금요일에 싸늘하게 미국이 끝났기 때문에 가장 힘든 월요일이 되지 않을까. 아, 삼월 이후로 월요일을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봤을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쪽의 월요일 등락률과 외국인 수급을 흐름을 한번 보시면 코스닥은 더 좀 안 좋은 그림이었습니다. 뭐 삼월 초에는 이 퍼센트씩 빠지기도 했었고요.
음.
사월 십일일에는 일 점 오 퍼센트 또 빠지는 월요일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월 사일에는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소폭 강세를 보였는데 그때도 외국인들은 코스닥은 매도를 하는 모습. 그래서 오늘도 월요일이고요. 어, 지금 삼월 칠일부터 월요일만 이렇게 흐름을 봤을 때 오늘도 매도일 가능성이 높고 시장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것을 알고 어, 오늘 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대응 마음을 좀 가다듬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얘기는 우리가 매수, 그러니까 <laughs> 우리 채팅창에 나오는 것처럼 손가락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이게 반대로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매도, 이것도 어떤 공포 심리에 의해서 실수로 매도하는 경우, 자, 계산을 하고 여러 가지 그 뭐죠?
음. 음. 네.
원칙에 의해서 매도하는 거와 공포심에 매도하는 것도 다르잖아요.
네. 그렇죠.
음.
어, 이, 이, 여기에서 지나고 났을 때 항상 여기가 내 물량이 뺏긴 적이 아마 많으실 겁니다. 보통 저 피어에서 익스트림 피어로 이렇게 가는 구간에서 안타깝게도 이건 진짜, 어, 정말로 이 가슴 아픈 거긴 하지만, 어, 제 옆에 부서에서 그, 그 신용담보 부족 야근해서 전화하시는 분들, 직원분들이 가장 많이 늦게까지 예, 전화하시고, 어, 야근하시는 구간이 이때거든요.
음. 그렇죠.
아, 이때, 이때. 그리고 난 다음에 그렇게 통화를 야근하면서 통화 다 끝나고 나면 언제 그러냐는 듯이 드라마틱하게 상승하는 구간이 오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를 내가 현금이라면 견딜 수 있겠지만 이제 자금의 만기가 있는, 시간의 만기가 있는 그러한 자금으로 운용하시는 분들은 참 이 구간이 견디기 힘든, 에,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어, 뭐 익스트림 피어까지 갈지 아니면 피어에서 돌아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좀 약간 내가 시간과의 싸움에서 불리할 수 있는 자금으로 운용하시는 거는 조금 자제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멘탈 관리 한번 잘 하시고 손가락 관리도 같이 <laughs> 잘 하시기를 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그 오늘은 이제 뭐 종목 이야기 하기 전에 요거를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최근에 이제 지난주에도 한번 이야기를 드렸는데 지금은 막 방망이를 길게 잡고 장타를 노리기보다는 방망이를 좀 짧게 잡, 잡고 단타를 좀 노리시는, 짧은 수익을 노리시는 뭐 그런 부분도 필요하고, 아니면 이제 지금은 수익을 내는 것보다는 내 소중한, 내가 피와 땀으로 번 소중한 자산을 잘 지키는 것도, 지키면 언제든지 기회는 또 오니까, 그죠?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같이 무너져 버리면, 어, 올라오는데, 제가 지난번에 뭐 뭐 일억이 구천억 됐을 때 회복하는 수익률과 일억이 오천억 됐을 때 수익률 회복하는 것은 너무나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벌지는 않더라도 지금 당분간 오월 에프오엠씨 회의 전까지 크게 잃지는 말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요 워렌 버핏 우리, 에, 형님의, 아, 뭐, <laughs> 요 글귀를 한번 읽어, 읽어보시고 오늘 장 한번 대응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그 우리가 참 말은 쉬운데 이게 참 어렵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그 뭐라 그럴까, 훈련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요런 뭐 구간도 한번 좀 뭐 겪어보고, 그죠?
그렇죠.
요런 구간에서 내가 한번 견뎌도 보고, 그죠? 때로는 저처럼, 어, 이천팔 년도 가장 바닥에서, 어, 동원산업이라는 주식을 한번 털려도 보고, 뭐 이렇다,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아니, 꼭 그래야 돼요? 안 털리고 <laughs> 배울 수 없을까요?
아, 근데 제가 뭐 저도 잘, 잘, 잘은 모르지만 제가 뭐 주식으로 엄청난 부를 이루진 않았지만 시장에서 나름 여의도에서 이제 엄청난 큰 부를 이루시는 분들을 보면 희한하게 한 적어도 한두 번, 많게는 두세 번 깡통을 한번 다 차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저도 깡통을 안 차서 지금까지 이렇게 그냥 무난한 삶은 그냥 별로 부를 못 이룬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안 차고 <laughs> 그렇게 하면 좋기는 좋겠지만 한번 꼭 그런 경험, 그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길게 얘기하면 우리 계속 민 팀장님 이, 이 혀가 꼬여가지고 <laughs> 탈출을 시켜드려야지.
네, 네, 네. 아, 이거 시장이 아, 안 좋은 이야기를 하려니까 자꾸 <laughs> 이게 꼬이네. 자, 네.
자, 기관과 외국인 업종별 매수 강도.
음. 자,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어쨌든 시장이 전반적으로 부진한 상황에서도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매수 강도 기준으로 선택한 업종이 있었으니 그들 업종을 한번 보시면, 일단은 기관들은 뭐 경기 방어주 쪽 선택을 좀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담배는 뭐 케이티엔지입니다. 케이티엔지를 많이 사면 업종으로 여기에 이제 좀 포착이 되는 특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외국인들도 같이 예, 케이티엔지에 대해서 케이티엔지 뭐 담배를 이렇게 어, 하시는, 흡연을 하시는 우리 애연가분들은 경기가 금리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뭐 담배를 막 끊거나 뭐 그러지는 않을 것일 것 같거든요, 제 느낌상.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을 좀 들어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관들은 음식료, 식품 음료 쪽, 어, 쪽에 계속 플레이를 좀 하고 있는 모습이 좀 특징적이고요. 어, 동시에 같이 산 종목 업종을 보면 상사와 보험입니다. 상사와 보험. 네, 상사는 뭐 그 <clears throat> 국방 관련된 그런 부분들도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보험은 지난주에 우리가 한번 valuation이라든지 모멘텀 한번 체크를 했었죠. 뭐 하나손해보험이라든지 이런 보험주 쪽 금리 플레이 계속 하고 있는 기관 외국인들의 에, 플레이가 지난주 금요일 날 좀 특징적인 어, 흐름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그 깡통을 차야 그 이제 좀 우리가 고수가 될 수 있다, 돈을 벌 수 있다 이 얘기 가지고 이제 몇 분, 몇몇 분들이 얘기 중이라.
네. 아, 뭐, 네네네.
근데 이거 같아요. 저 이렇게 보니까 깡통을 찰 때는 엄청난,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할 때로 얘기하면 부도잖아요.
네. 그렇죠. 네.
부도가, 부도를 맞게 되면 그 자기에 대한 엄청난 반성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음, 그러시군요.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네. 네네네.
아마 깡통을 차는 분들이 다시 성공하는 이유는 자신이 잘못했던 그 어떤 습관이나 뭐 여러 가지 행위, 생각 관점 이런 것들에 대한 철저한 반성, 그로 인한 어떤 개선을 찾고 시작하는 분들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네. 음. 네네. 네, 맞습니다. 저희 아버님도, 저희 아버님이 지금 이 팔일오 머니톡 유튜브를 듣고 계시거든요.
네.
매일 아침에 제가 주소를 보내드리고 지하철에서 보내드리고 알아서 이렇게 들어가시지는 잘 못해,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그래서 항상 주소 링크를 보내드리는데, 저희 아버님이 이제 그 아이엠에프 때 하고, 하고 계시던 <laughs> 사업이 그때 안 좋게 이제 된 적이, 아이엠에프 때 대부분 사업하시는 분들이 좀 그랬었잖아요.
음, 그렇죠. 대부분 무너졌죠, 그때.
근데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에 저희 아버님이 또 한번 아, 딛고 일어나신 적이 있, 있으셨어요. 그 부분이 아마 저희 아버님도 그런 많은 이제 고뇌와 아, <laughs> 그런 부분을 하셔서 다시 일으키지 않았을까 싶은데, 우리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도 어, 무너진다고 하고 멘탈 무너지고 그대로 끝이 아니라, 그죠? 거기에서 다시 본인이 뭘 잘못했을까 반성하고 거기에서 다시 깨달음을 얻으면 또 회복될 수 있고, 꼭 깡통 안 차더라도 잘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꼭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근데 그 말씀이 좀 늦은 시점이 좀 있네.
그래요?
늦은 감이.
아, 서, 빨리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기관 매수 강도 쪽 어, 한번 top 이십 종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쨌든 어, 지금 시장에서 강한 종목, 그리고 시장 하락할 때 상대적으로 덜 빠지는 종목, 그 다음에 시장이 올라갈 때 더 많이 올라갈 종목을 우리가 선택을 하려면 결국에는 좀 어, 펀더멘탈이 좋고 성장이 나오고 그 다음에 수급까지도 좋으면 어, 뭐 금상첨화겠죠. 그래서 여전히 우리는 시장이 오늘 안 좋을 수 있겠지만 계속 공부를 좀 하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금요일날 매수강도 기준으로 어, top 이십, 스무 종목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뽑아보면 일단은 티엘비라는 요 종목은 제가 뒤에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기판 관련주입니다. 우리가 뭐 심텍, 대덕전자, 코리아 서키트는 잘 알지만 그들이 어느 정도 올라서일까요? 아마 상대적으로 사이즈도 작고 후발주자인 티엘비 쪽으로 어, 집중이 되고 있는 모습이 좀 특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아이에스씨 요것도 뒤에 우리가 예전부터 계속 이야기를 해왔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검은색으로 제가 어, 색칠을 해놓은 세 종목 정도만 여기에서는 한번 어, 짧게 짧게 캐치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진이라는 종목이 있고요. 이거는 뭐 돼지 그리고 사료 관련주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습니다.
결국은 또 사료.
네네. 그 다음에 우리 전자담배 관련된 이렌텍은 여전히 뭐 어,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어, 지난주 금요일 날 또 어, 짧게 어, 코멘트 드렸던 어버브 반도체, 요런 잡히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최근에 뭐 사료, 음식, 음료 뭐 가격 계속 올라가는 이슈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선진이 이제 돼지고기 선진 포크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마 돼지고기 이제 삼겹살 집에 가면 뭐 선진 포크, 뭐 우리 여기에서 파는 거는 선진 포크다 이렇게 아마 돼 있는 거 광고 이렇게 붙여 있는 거 많이 보셨을 텐데, 그 돼지고기 양돈도 하고 있고요. 양돈하는 기업들이 대부분 사료까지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료 관련주, 양돈 관련주로 보시면 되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 한 십칠억 정도가 매수가 들어왔는데 기관들이 요게 이제 최근 칠 년 동안 랭킹 삼 위에 해당하는 금액이었고, 제가 처음 알려드렸던 게 사월 십오일이었는데 그때는 랭킹 일 위. 그래서 최근이 랭킹 일, 이, 삼 위가 계속 수급이 좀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 선진의 특징적인 그림인데, 제가 양돈 사료 관련주 중에서는 valuation이 가장 부담이 없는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음. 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양돈 사료 관련해서 내가 좀 관심 있는 종목 한번 찾아볼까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들 종목들은 변동성이 좀 클 수 있거든요. 예, 이들 종목 올랐을 때 확 올랐다가 혹시나 그 테마 꺼지면 확 내려와서, 그래서 혹시나 발 빠르지 못한 분들이 물렸을 때 편안하려면 valuation 부담이 그나마 적은 종목이 낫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선진을 어, 공부해 보시는 게 그나마 좀 나은 대안이다라고 말씀드리겠네요. 계속.
근데 또 하나 우리가 주의 깊이 생각해야 될 건 저 테마주들, 기대감으로 오른 테마주는 들 오른 종목이라고 해서 주도주가 확 무너질 때 더 많이 빠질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뭐 그렇죠.
valuation 상관없이.
약간 이제 좀 무거운 주식들은, 어, 그리고 거래량이 좀 적은 종목들은 변동성이 약간 크게 나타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도 있죠. 근데 제가 이제 계절적인 부분을 한번 뽑아봤는데요.
작년도 사월달, 오월달 요맘때도 이 선진과 같은 사료 관련주들이 주가가 올랐었더라고요. 그래서 계절적 요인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들 쪽은 조금 어 고수분들이라든지 발빠르게 매매를 할 수 있는 분들은 뭐 그러한 계절적 요인이라든지 아니면 최근에 이슈들로 인해서 모멘텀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지만, 그게 힘들다면 이런 부분들은 그냥 테마들은 패스하시는 것도 저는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그 이렇게 보면서 뭔가 공부는 하고 싶고 그렇다면 진짜 한 주가 됐든 열 주가 됐든 작은 거 돈을 벌겠다는 게 아니라 경험을 한번 해보자, 어떻게 움직일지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접근하시는 게
음. 네네. 네네네네. 어, 그렇죠. 뭐 그냥 안 사놓고 보는 거랑 그래 한 주라도 사놓고 보는 거랑은 또 다르니까, 예, 그 내, 크, 내 계좌에 크게 데미지 없는 정도 수준으로 한 주 정도 사놓고 이걸 가지고 트레이딩, 물론 나중에 천 주랑 백 주 트레이딩 하는 거랑 한 주는 사실 그냥 뭐 교통비 정도 되는 수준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크게 이제 내가 뭐, 어, 의미가 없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그냥 눈으로 이렇게 보고 트레이딩 하는 거랑 한 주라도 사놓고 하는 거랑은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그렇게 경험해 보시면 될까요?
일단 시장에서 이런 사료, 비료 이런 관련된 그 테마에 대해서 걱정하는 건 우크라이나 전쟁이 갑자기 딱 어떻게 휴전이 되던가 했을 때 벌어질 일들, 예, 이거니까.
그쵸. 네네네네, 맞습니다. 네. 자, 그 부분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자담배 업데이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지난주 금요일이 이십팔억 정도 기관들이 샀는데, 어, 이거는 뭐 다시 역대급 랭킹 일 위로 올라왔습니다. 사월 육일이 지금 이 위로 밀렸으니까 일 등이었겠죠. 그때 제가 이제 전고점 약간 돌파할랑 말랑 할 때가 사월 육일이었는데, 그때가 일 위였는데, 다시 지난주 금요일 일 위로 올라섰고 이 위로 밀어버렸네요.
음.
어, 그래서 외국인들도 또 랭킹 십 위로 들어왔고, 이렌텍은 여전히 어, 뭐 선, 성장이 아주 강하게 전자담배 쪽에서 나오고, 이엠텍의 물량이 이쪽으로 조금 어, 넘어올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 모멘텀이 계속해서 어, 주가를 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오히려 시장이 만약에 뭐 미국의 금리 이슈 여러 가지 이슈로 흔들릴 때 어, 주가 조정받더라도 견조한 그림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는 뭐 이익을 계속 극대화해 가서 가시는 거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는 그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 에너지 저장 어, 시스템까지 배터리 팩까지도 매출이 본격화되는 이 부분도 아마 성장의 모멘텀으로 계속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극대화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기관들 이제 매수강도 상위 종목의 제일 오른쪽에 있던 종목이 이제 어보브 반도체였습니다. 이 종목도 지난주 금요일 날 오히려 양봉으로 상승해서 끝났거든요. 시장 대비해서 월등히 강한 종목들입니다. 방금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자, 그래서 어, 굉장히 성능이 낮은 씨피유, 그 밥솥이라든지 이런 전자제품 우리 집에 가정에 쓰는 그런 엠씨유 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게 좀 고성능 칩으로 지금 올해는 어, 발전한다. 그 새롭게 이제 신성장 산업을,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자동차 칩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부분이 올해 모멘텀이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시장이 흔들릴 때 없으신 분들은 또 눈여겨서 볼 만한, 왜? 어브 반도체의 수급 동향 그래프를 올해 연초부터 해서 제가 누적으로 그려와 봤는데요.
자, 일단 연기금은 별로 관심 없고 투신도 거의 관심이 좀 미미한 상황이고 외국인들도 아직 이렇다 할 관심은 강하지 않은데 가장 이 펀드 매니저들 중에서 가장 뭐, 뭐, 어, 좀 영악한, 에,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는 사모펀드 매니저들이 지금 어보브 반도체에 대해서 매집을 강하게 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 부분이 지금 기관들의 이 수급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을 이렇게 다 뺏기고 있다라는 요거, 그래서 어보브 반도체는 시장이 흔들릴 때 한번 또, 어, 음봉이 많이 발생을 해서 다음 주까지 해서 흔들릴 때 관심을 한번 없으신 분들은 모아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기관들, 어, 탑 이십 한번, 한번 살펴봤습니다.
누구나 한 시간 안에 이백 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